안녕하세요. 순애시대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쭈꾸미 볶음을 소개하겠습니다. 쭈꾸미 볶음은 매콤한 양념으로 맛을 내서 소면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술안주에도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맛있게 쭈꾸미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나리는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쓸어주세요. 쓸어주시고요. 고추도 썰어서 쓸어주세요. 굵은 채로 쓸겠습니다. 고추장도 고춧가루, 간장, 설탕, 마늘, 맛술, 이게 좀 더 후추, 물, 감자, 감자가루를 넣어주세요. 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쭈꾸미를 냉동 쭈꾸미를 사용하겠습니다. 밀가루를 넣으셔갖고 주물주물 해주시면 쭈꾸미 상태가 쫀득쫀득 탱글탱글합니다.
이 상태에 물로 두 번 정도 헹궈 주세요. 두세 번 정도 헹궜습니다. 물기를 쫙 빼주시세요. 물기가 다 빠졌죠? 그러면 이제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당근 좀 넣어주시고 양파고 넣어주세요. 양념장을 넣겠습니다. 알뜰하게 다 쓸어 넣겠습니다. 뚜껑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열겠습니다. 마늘을 넣어주시고 홍고추도 넣어주시고 참기름 넣어서 방울방울 해주세요. 다 된 것 같네요. 접시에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